경기 후반 동점까지 추격에 성공했지만 아쉽게 승리를 내줬습니다. 넥센과의 삼 연전을 이 승 일 패로 마무리한 우리 엔씨는 집으로 돌아와 구 연전 마지막 시리즈를 롯데와 가집니다. 그 첫 경기는 부산고 선후배의 선발 맞대결이 펼쳐집니다. 롯데 선발 장원준은 군복무를 마치고 올 시즌 팀에 합류해 여섯 경기 사 승 무패 네 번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습니다. 비록 시범 경기였지만 우리 엔씨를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였기에 만만치 않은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하지만 올 시즌 롯데가 경기 후반에 많은 실점을 허용했고 우리 엔씨가 앞선 두 번의 맞대결에서 연장 승부 끝에 역전승을 거둔 만큼 경기 후반 승부가 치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우리 이민호는 첫 선발승 이후 아직 승리와 연을 맺지 못했는데요. 최근 삼성전에서 개인 최다 이닝인 오 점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으며 선발 투수의 면모를 갖춰가는 모습이었습니다. 하지만 롯데 타선이 최근 맹타를 휘두르고 있는 만큼 마운드의 중압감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. 오늘 경기를 통해 이민호가 두둑한 배짱으로 선발로서의 존재감을 각인시킬 수 있을지 주목해야겠습니다. 또한 팀 타율 일, 이 위 팀의 맞대결인 만큼 난타전이 예상되는 가운데 지난 맞대결에서 무실점 호투를 펼친 우리 엔씨의 필승조가 뒷문을 든든히 책임지길 바라겠습니다. 구 연전 마지막 종착역인 마산야구장에서 낙동강 더비가 펼쳐집니다. 홈팬들의 응원 속에 롯데전 연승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? 오늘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엔씨와 롯데의 삼 연전 첫 번째 경기가 마산야구장에서 시작됩니다.